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채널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차량은 바로 2026 렉서스 RX 350 SUV, 최초 공개와 동시에 전 세계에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는 프리미엄 SUV입니다. 이게 진짜 프리미엄이다 라는 말이 절로 나올 만큼 럭셔리와 첨단 기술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모델인데요. 지금부터 독일 프리미엄 SUV 시장의 기준으로 외관, 실내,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아주 디테일하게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2026 렉서스 RX 350e 외관은 한눈에 봐도 기존 세대와는 확실히 다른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렉서스 특유의 대형 스핀들 그릴은 더욱 정교해졌고 frameless 디자인으로 미래적인 인상을 강조합니다. 날카롭게 다듬어진 LED 헤드램프와 L자형 주간주행 등은 밤에도 강렬한 시그니처를 남기며 독일 프리미엄 SUV들과 비교해도 전혀 밀리지 않는 세련미를 자랑합니다. 측면 라인은 길고 안정적인 비율로 고급 SUV다운 여유를 보여주고 20인치 또는 21인치 대형 알로이 휠은 주행 중에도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후면부에서는 슬림한 LED tail lamp가 차량 전체를 가로지르며 렉서스 로고를 중심으로 고급스러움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역대급 럭셔리 라는 표현이 과장이 아니라는 걸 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 고급 가죽 시트와 정교한 스티치, 그리고 우드와 알루미늄 trim의 조합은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와 정면 승부가 가능한 수준입니다. 14인치 대형 터치 디스플레이는 최신 렉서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탑재해 반응 속도가 빠르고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합니다. 디지털 계기판 역시 시인성이 뛰어나고 주행 모드에 따라 그래픽이 변화해 운전의 재미를 더해줍니다. 2열 공간은 성인 탑승자도 여유롭게 앉을 수 있을 만큼 넉넉하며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이 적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트렁크 공간 역시 넓어 패밀리 SUV로서의 활용도도 매우 높습니다. 성능 부분에서는 렉서스 RX 350e 진가가 확실히 드러납니다. 2. 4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을 기반으로 약 275마력 이상의 출력을 발휘하며 부드러우면서도 힘있는 가속감을 제공합니다. 자동 변속기는 변속 충격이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매끄럽고 고속도로 주행 시 정숙성은 렉서스답게 매우 뛰어납니다. 독일 SUV들이 스포티한 주행 감각을 강조한다면 RX 350은 안정감과 편안함을 중심으로 한 프리미엄 주행 감성을 제공합니다. 서스펜션은 노면의 잔진동을 효과적으로 걸러주어 도심 주행은 물론 장거리 여행에서도 만족도가 높습니다. 또한 최신 렉서스 세이프티 시스템이 기본 적용되어 adaptive cruise control, 차로 유지 보조, 충돌 방지 보조 등 다양한 첨단 안전 기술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가격대 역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부분인데요. 2026 렉서스 RX 350은 독일 프리미엄 SUV들과 경쟁하는 포지션으로 기본 트림 기준으로는 합리적인 가격 책정을 유지하면서도 옵션을 추가하면 충분히 하이엔드 모델로 구성할 수 있습니다. 특히 유지비와 신뢰성 측면에서 렉서스는 오랜 시간 동안 좋은 평가를 받아왔기 때문에 장기 소유를 고려하는 분들에게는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종합해보면 2026 렉서스 RX 350 SUV는 단순히 고급스러운 차를 넘어 기술과 감성, 그리고 실용성까지 모두 잡은 진짜 프리미엄 SUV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독일 SUV의 감성과 일본 렉서스 특유의 정숙함과 신뢰성이 결합된 이 모델은 가족용 SUV를 찾는 분들, 그리고 품격 있는 일상주행을 원하는 분들 모두에게 잘 어울립니다. 여러분은 이 새로운 RX 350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최신 프리미엄 SUV 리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